안녕하세요. 이제는 감성 코칭 어, 이태호입니다. 음, 여러분과 또 사 분 정도 짧게 음, 같이 우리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 어, 가지려고 합니다. 어, 여기 이제는 감성 코칭 그 팔십오 페이지 내용인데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눈치 보지 않는 그곳에 나를 데려가자. 나에게는 방해받지 않을 권리, 눈치 보지 않을 권리가 있기 때문이다. 음, 지금 코로나 시즌이죠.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우리가 답답하고 불안한 이유는 이것들에 대한, 어, 불확실성, 그리고, 어, 어떤 확실한 기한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음, 되게 많이 우울하고요. 사람들이 무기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내면의 그 상처와 쓴뿌리, 트라우마까지, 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 새로운 창살 없는 감옥과 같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왜 창살 없는 감옥이냐면 우리가 관계에서 단절이 일어나고 있고요. 어, 우리의 어떤 활동에 단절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스스로 나를 보는 시간들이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우울함과 마주하게 되는 거죠. 나의 무기력, 나의 내면의 상처, 나의 쓴뿌리, 나의 트라우마. 왜 관계에 사람들과 막 연락하고 바쁘게 살고 분주하게 살고 하루의 스케줄대로 그렇게 살아갔을 때 어, 이러한 것들에 대한 인식이 필요가 없어요. 너무 분주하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살아가기에도 너무 바쁘기 때문에. 하지만 관계가 지금 제약이 있고요. 활동이 제약이 있고 이 분주함에 제약이 있을 때 스스로 나와 어, 직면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시기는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고 굉장히 힘든 어, 순간순간들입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증폭되고요. 공황장애가 증폭되고 무기력함이 증폭되면서요. 어, 내 삶이 어떤 낙심과 절망들이 어, 팽배해져요. 나의 내면에 더 꽉 들어차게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간에는 음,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이 구조적인 것들을 좀 파악하고자 했어요. 그래서 이 내면이 정리되지 않고 뭐 쓴뿌리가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열등감 없는 사람 있나요? 어, 상처 없는 사람 없습니다. 이 코로나 시즌 가운데 나의 내면의 상처에 더 집중하게 된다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왜죠? 관계가 제약이 있고 활동이 제약이 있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생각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면서 자기에 함몰되고 자기에 매몰되게 되는 것이죠. 어, 이것들을 먼저 분석했고요. 어, 다음 시간엔 또 짧게 사 분 정도 우리가 그럼 어떻게 해 나아가야 될 것인가에 그 팁을 드리는 시간 다음 시간에 갖도록 하겠습니다.